웨슬리 짜죠, 웨슬리. 웨슬리 30레벨이네.
레벨 높다. 경험치 포션 존나 빨았네.
헬레나 저 에이스냐?
유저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경험치 포션.
저걸 유저가 웨슬리가 유저가 존나 많아서 30레벨인데도 별을 못 다는 거야.
와, 난 20레벨인데 별 달았는데. <laughs> 잊어버렸지요?
나는 쌈딱이기 때문에 오른쪽을 간다!
나도?
그래랑.
그럼 나는 저기가
내가 먼저 진입할게.
아이, 전파 새끼들이 재밌었는데.
<laughs>
이거 봐, 내가 멘탈을 흔들어놨어, 중간에, 어?
그러니까.
평정심을 잃어버렸잖아. 엄마.
멘탈을 흔들었다기보다 혼란을 주지 않았나? 존나.
아, 존나 우리 포기했다 했는데, 그거를 이제, 어? 존나 공격해가지고 상대방을 빡치게 한 거지. 먼저 갈게요?
음.
응. 지금 가. 나이스.
이것이 바로 호타루 타워링이다. 누구보다 빠르게. 누구보다 빠르게.
어때, 어때, 어때?
와, 저 쌈딱 새끼들 진짜.
어? 이 새끼 병신인가?
펑, 펑, 펑!
펑!
개꿀, 개꿀.
와, 마 세상에.
아!
아, 방금,
다무 궁 뺐다잉?
뭐야, 저.
궁 뺀 다무. 와, 마 저 새끼 숨어있다가 참철각을 보내네. 야, 근데 이번 판은 탱커라도 있어서 다행이지.
두 명씩 잘 무네. 나이스.
어?
아!
어?
어? 씨발. <laughs> 죽었어.
죽었어?
헐.
어, 안 죽어? 피했어?
너 왜 거기서 노냐? <laughs> 아니, 너 왜 거기서 노는 거야?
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아니, 이해가 안 되네.
아, 이 새끼 봐라. 야, 이 개새끼야.
야, 레이킨 잘렸다.
레킹 캔슬. 도망가자, 도망가자.
아, 존나 짱나네. 니 궁 캔이 약간 아쉬웠다.
어, 뭐야 이거. 아이씨.
우후.
들어와서 지뢰 깔고 있네.
안녕.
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.
핵폭탄, 핵폭탄.
나이스.
아, 뒤졌다.
어.
어, 안 죽네?
아,
야, 히카루도 방, 히카루도 방.
아, 뭐야. 아, 웨슬리 여기 있어.
오.
아, 쉣.
와나. 아, 헬레나 거의 개피였는데, 까비. 아, 나 계속 죽잖아. 뭐 있었는데? 꺼져, 이 새끼야!
웨슬리만 잡아, 웨슬리만.
아, 망했다, 망했다.
야, 불멸자, 불멸자.
아, 나 계속 죽네.
존나 안 뒤지네, 씨. 어, 뭐야 이거.
온다, 애들 온다, 뒤에.
아, 좋았다.
아! 아! 아이, 존나 노잼인데?
존나 쌈딱이다, 진짜.
아, 저 히카 새끼 방이네. 아, 벨이네. 극벨인데? 1T 1바 뭐 다 찍었는데, 1씩.
에이.
더러운 새끼 저거. 마타고 가기에는 타워피가 너무 아까운데? 우리가 풀피라.
그거 따라가자고 저거야? 나 앞에서 흔들어야지. 안녕!
나이스.
우후! 아, 좆됐다. 우후!
아, 이런.
아, 씨발, 이게 왜 안 돼, 잡기가!
아, 시생이 이 새끼 시야 존나 잘 보네.
그니까.
닌 여기 왜 왔어, 이 새끼야.
아, 이거 아니지. 아, 씨.
아, 미치겠네. 계속 뽕만 싸네, 씨발.
아.
네 이름을 기억하겠다.
아.
아니. 야, 디히카.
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
아. 아이, 나 참. 아이씨.
아, 이제 절대 앞으로 안 가. 아. 와, 진짜, 씨.
트루프를 열어. 가볼까? 난 아예 한 번 더 뒤로. 어, 이 새끼들 봐라. 뒤로 아예 뺐나 보네.
가운데 있다.
뒤로 뺐네. 내 앞으로 간다?
어, 한번, 싸워봐봐. 아니다, 아니다. 좀 빼야. 어?
들어가 버렸어. 들어가 버렸어. 어?
야, 여기, 여기 둘!
아, 그래 참철에 당했네.
아!
아, 그냥 빼고 버렸나?
걔 방이다.
아. 아! 아!
아, 저 헬레나 이 새끼가. 어? 아, 아깝다. 야, 이거 캔슬이야? 왜? 아, 아깝다. 저 헬레나한테 저 시드니가 궁 잘 걸어줬네.
저거 발동되면 슈아 아닌가?
뭐야? 왜?
무슨 소리?
아, 이 시대이 짱나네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티티티티.
함께해서 영광이.
아, 이건 걔 에바잖아. 어? 뭐야, 이게 왜? 아, 존나 어이없네, 판정, 씨발.
어? 와.
아, 우리 팀 없었네?
응.
아! 피 채워놨네?
아, 웨슬리, 씨.
아, 마, 개극혐이다, 진짜, 이 새끼들.
아.
아, 진짜 판정 족같네. 뭔, 씨발, 평타를 뚫고 들어오냐, 진짜.
에에에.
뭐야, 이게.
휘기야, 피 안 타냐? 방이구만.
아, 걔 또 나오네.
아, 나 진짜, 씨.
나이스 좋고.
꺼져, 씨.
모든 희생은 명예로울 것이다.
나이스, 좋아, 좋아, 좋아. 물 수 있어?
신발자 끌림.
함께해서 영광이야.
시대 물었다. 어?
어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만 해도. 하. Trooper 싸움 하면서.
아, 잘못 찍었다. 아, 빡치네.
프리츠의 이름으로
브리치의 이름으로.
가운데로.
슈퍼를 향하라.
방어. 웨슬리 잡자.
웨슬리?
나이스!
오케이. 빠르게 떴다.
새끼 장난.
뭐 한다고 혼자 돌아다니노? 아, 뭐야. 아, 지뢰 여기다 깔아놨네. 황당하네.
에?
핵, 핵.
나이스.
함께해서 영광이야.
Troop 이제 딸 준비하자. 나 오른쪽, 왼쪽 꿀림만 먹고 올게.
때려?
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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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바로 갈게.
아, 일로 온다!
괜찮아, 괜찮아. 그쪽으로 가는 게 좋아.
때려라. 나이스.
아, 좋아 좋아. 깔끔하잖아. 야, 오늘 역전 포즈인데 완전?
말도 안 되는 조합으로 씨발 역전하고 앉아있어.
야, 히카 왔다. 물리지마.
저 다이짱도 간다.
아, 나.
아, 좆됐다.
나이스. 좋아 좋아 좋아. 렉캠 좋았어.
어? 아, 쏘리. 나 물려가지고.
세디 잡아.
나이스 좋아.
아, 죽었다. 아.
좋아, 좋아. 좋구요.
봐봐 이거.
아아아. 빼야겠다.
아, 이런.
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
안 죽네 저게.
아, 존나 죽네, 미친놈들.
쟤네 다 거의
오오오.
뭐야 이거 빠져나간다고 이걸? 허벌이야 이렇게?
맞다 말았잖아.
저길 다 근들지는 3대 다 찍었네.
그래?
그러니까 존나 안 죽지.
헬레나 이 개새끼 님 뒤졌다.
이제 안 봐준다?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어, 씨, 깜짝이야.
아, 야, 왔어 얘들. 깜짝이야, 거미줄 날리고 있어.
가운데 밀어 라인.
아이, 신의 찡아.
야, 이게 안 잡힌다고?
나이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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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너무 오른쪽에 있네.
아, 씨발.
아이씨.
야, 여기 헬레나 좀 아, 존나 나.
아, 마.
야, 빼야돼. 빼야돼, 호타루. 빼야돼.
어, 뺐어. 아, 저 불멸자 때문에, 씨.
스페이스로 안에 번지해 놓을래? 번지하고 피 채우고 있어. 번지.
나 이미 여기야.
저 올라갈 수 있나? 위로? 스페이스로? 리스폰
올라갈 수 있어?
올라와.
지역으로. 올라가봐. 리스폰 지역. 아, 그걸로 말고.
아, 씨발.
뒤로 그냥 올라갈 수 있잖아.
2단 점프를 해야지.
가능한가?
야, 번지 말고 위로 못 올라가냐? 뒤로? 글로.
해볼게.
어.
거긴 못 갈걸?
그런가?
못 가, 여긴 힘들어.
너무 높아.
거의 루이스만 가나?
걔네 그냥 날라다니는 거다, 너.
우리 그래도 지금 리스폰 짧아가지고 한번 대강 그건 할 수 있는디. 응. 안 올라나 보다?
근데 공짜 아니네.
안 올라나 보다? 다무도 뒤에 있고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아, 다무 뒤 존나 아프네, 진짜. <laughs> 난간에 누워있네, 씨. 어? 여기 다무가?
한번 물어, 빨리.
우후! 우후! 내가 데려왔어. 아, 어디로 가?
자, 걔 잡고 싸우면 돼. 다무는 잡았다.
우후!
좋아, 좋아.
<laughs> 쟤 왜 저래?
쌓여서.
<laughs>
뭐야, 이거?
엠프시아 어디 있어?
성 같은 소리.
복식은 철저히.
뒤에 있어.
여기.
나이스.
핵폭탄, 핵폭탄.
아,
나, 이쪽. 잡았다.
진짜 떨어지지.
보자, 못 따지.
아, 못다. 나이스.
<laughs> 그 사이 웨슬리 또 물었어.
답 나왔다잉?
아, 저 새끼 왜 이렇게 빨로?
빼자.
야, 너무 빨라, 쟤. 안 되겠다.
다 왔다.
황실의 예.
아,
다무, 오른쪽에 있고.
헐. 살려라! 살려, 살려! 재료, 지켜, 지켜.
불멸 시작했나 보다.
이쪽 가운데야.
다무 아까 잡아고 던지는 거 아니었어? 나이스.
나이스! 대박.
아이!
빼, 빼, 빼. 이제 우리 피 없어.
애들 다 나왔어. 빼야 돼.
아, 빼자, 빼자, 빼자.
내 분신이 시간을 끌어줄 거야. 빨리 빼.
피 한번 채우고, 그리고 트름 먹자. 아직, 지금 때리지 마. 너무 빨라.
어, 때렸는데?
우리 피 채우고 가자고.
어.
어차피 쟤 한 명 없어가지고 순상 못해.
핵폭탄 있잖아, 웨슬리.
반피만 까, 그럼. 됐어, 오케이. 이제 핵 빼고.
3분의 1.
어, 핵 빼, 핵 빼. 핵 안 오나?
쏠라면 좀 나와야 되잖아.
잡았어?
아니야, 뭐 잡아봐, 잡아봐라.
잡자, 잡자.
잡아.
아, 씨발, 왜 절로 가?
빨리.
오케이, 잡았어. 왼쪽 고.
어.
오케이, 핵 뺐다.
오케이.
아, 저거 전지 죽나요? 아, 죽으면 안 돼, 전지야!
안 죽었어. 야, 존나 조금 났어.
어, 야, 개 조금 낫네?
존나 조금.
미친.
4단계 전지 존나 세던데?
아, 진짜. 아, 왜.
옛날에 전지 호구였는데.
야, 전지 너무 이상한 데 데리고 간 것 같은지? 아닌가? 일로 오나?
들어가기 좀 애매 아니야?
아, 이거 들어갈만 하지. 잡아줘, 잡아줘, 휴턴. 잡아, 잡아, 다무 잡아서 던져줘. 아,
어, 뺐다.
그냥 잡지.
가라, 들어가라, 분신!
다무 컷.
마야!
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두 명 잡았어. 캐논, 캐논.
공놀이야, 공놀이?
야, 이걸 이기냐, 진짜.
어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나도.
오케이, 오케이.